Daeo taon dondjerelu. Oerondiz dan taon 본명을 철학시켰습니다. 일할 수 없는 을 원했습니다. 국민 여러분께서 주권자의 유용한 도구로 저 이재명을 선택해 주시면 당대표 의 최고위원 경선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. 이재명 후보 득표율 77.77% 77. 77 이재명 후보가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한번 시, 만들는 내겠습니다 여러분 경리하는국민 여러분, 우리 아마, 우리 아마, 우리 아마, 우리 아 선수의 아에서리아이 우리 아마, 우리 何 아닙니다. 그렇죠? 예! 계속 가야죠. 예! 함께 가기로 하고 네. 예! 가보아고 가보자고! 아자